네, 안녕하세요. 수니의 코스메톡의 수니입니다. 모의고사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는 지난 시간에 못 풀었어요. 자, 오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다음 중 부당한 표시광고 행위 등의 금지사항이 아닌 것은, 자, 정당한 표시광고 행위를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일 번. 천연 화장품 또는 유기농 화장품이 아닌 화장품을 천연 화장품 또는 유기농 화장품으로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는 표시 또는 광고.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게 표시를 하는 것은 부당한 표시 광고 행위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 내용은 금지사항의 내용으로 맞겠죠? 네, 맞는 예, 내용입니다. 자, 이 번. 기능성 화장품이 아닌 화장품을 기능성 화장품으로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거나 기능성 화장품의 안전성, 유효성에 관한 심사 결과와 다른 내용의 표시 또는 광고. 자, 우리가 기능성 화장품으로 표시를 하시려면 식약처의 심사 또는 보고를 통해서 동일한 내용으로 표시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근데 심사 결과와 다른 내용의 표시 또는 광고를 할 경우에는 부당한 표시 광고 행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번도 금지사항에 해당이 되는 내용인 거죠. 자, 삼 번. 의약품으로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는 표시 또는 광고. 당연히 의약품으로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도록 표시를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삼 번도 부당한 표시 광고 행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금지사항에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사 번. 한자 또는 외국어를 함께 기재 표시한 또는 광고를 한 경우를 이야기하는데요. 자, 사 번은 어, 맞는 얘기입니다. 정당한 표시 광고의 행위에 어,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국내 판매 기준으로 한글을 기본으로 기재를 하고요. 외국어는 자유롭게 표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수출하는 그 나라의 언어를 많이 기재하시죠. 그래서 사 번은 정답이에요. 자, 오 번 한번 보실게요. 그 밖의 사실과 다르게 소비자를 속이거나 소비자가 잘못 인식하도록 할 우려가 있는 표시 또는 광고. 소비자를 속이거나 소비자가 잘못 인식하도록 표시를 하면 당연히 부당한 표시 광고 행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금지사항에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어, 지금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이 부당한 표시 광고 행위를 하는 그런 케이스에 대한 단속이 굉장히 강화됐어요. 예, 화장품뿐만이 아니라 식품도 굉장히 어, 단속 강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는 좀 관심 있게 주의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기억하세요. 십일 번 다음은 안전성 정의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가로안을 채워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안전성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 땡땡은 화장품의 사용 중 발생한 바람직하지 않고 의도되지 아니한 징후, 증상 또는 질병을 말하며 당해 화장품과 반드시 인과관계를 가져야 하는 것은 아니다.
자, 이 부분은 팔월 일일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쉬운 문제가 되어야 합니다. 자, 정답 다 맞추셨죠? 네, 유해 사례입니다. 자, 기억하시고요. 이 번, 땡땡은 유해 사례와 화장품 간의 인과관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된 정보로서 그 인과관계가 알려지지 아니하거나 입증 자료가 불충분한 것을 말한다. 자, 기출문제예요. 일 회 시험 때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정답은 실마리 정보죠. 예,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삼 번. 땡땡은 화장품과 관련하여 국민보건에 직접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안전성, 유효성에 관한 새로운 자료, 유해 사례 정보 등을 말한다. 자, 정답은 네, 안전성 정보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안 중요한 게 없어요. <laughs> 네, 유해 사례, 실마리 정보, 안전성 정보, 안 중요한 게 없습니다. 다 중요해요. 기억하세요. 자, 사 번 볼게요. 물질이 가진 고유의 성질로 사람의 건강이나 환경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화학물질 고유의 성질을 네, 우리는 유해성이라고 하죠. 그럼 유해성이 있는 물질에 사람이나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 실제로 피해를 입는 정도를 위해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계속적으로 구독하신 분들은 제가 유해성과 위해성의 차이에 대해서 한 두 번 정도 풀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다섯 가지의 안전성 정의에 대해서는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십이 번 다음 중 중대한 유해 사례에 대한 설명이 잘못된 것은? 중대한 유해 사례 기억하셔야 돼요. 일 번 사망을 초래하거나 생명을 위협하는 경우. 자, 맞나요? 네, 맞는 얘기죠. 네, 중대한 유해 사례에 해당이 됩니다. 이 번 입원 또는 입원 기간의 연장이 필요한 경우도 중대한 유해 사례에 해당이 돼요. 지속적 또는 중대한 불구나 기능 저하로 초래하는 경우는 네, 중대한 유해 사례에 해당이 되죠. 선천적 기형 또는 이상을 초래하는 경우도 중대한 유해 사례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럼 정답은 오 번이네요. 자, 오 번은 뭐가 잘못됐을까요? 화장품과 관련하여 국민보건에 직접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안전성. 자, 이 부분은 안전성 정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안전성 정보의 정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중대한 유해 사례. 예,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십삼. 다음 중 안전성 정보 보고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일 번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는 화장품의 사용 중 발생하였거나 알게 된 유해 사례 등 안전성 정보에 대하여 매 반기 종료 후 일 개월 이내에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보고해야 한다. 자, 맞는 얘기인가요? 네, 맞는 얘기죠. 반기 종료 후 일 개월 이내니까 어, 상반기, 하반기 해서 연 이 회 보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번 일월부터 유월까지 안전성 정보는 칠월 말까지 식약처장에게 보고한다. 자, 상반기 안전성 보고는 칠월 말까지 식약처에 보고하는 거 맞습니다.
자, 삼 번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다음해 일월 말까지 식약처장에게 보고한다. 자, 맞는 얘기죠. 네, 하반기에 해당이 되는 안전성 정보는 다음해 일월 말에 보고하시면 되고요. 사 번 안전성에 대한 보고할 사항이 없는 경우 안전성 정보 보고를 생략할 수 있다. 자, 맞는 얘기일까요? 네, 틀렸습니다. 안전성에 대한 보고할 사항이 없을 경우에도 안전성 정보 보고 없음이라고 해서 일 년에 두 번씩 정보 보고를 하셔야 돼요. 생략할 수 없습니다. 네, 정답은 사 번이죠. 자, 오 번 중대한 유해 사례 등 신속하게 보고해야 되는 안전성 정보 보고는, 신속한 안전성 정보 보고는 네, 발생일로부터 십오 일 이내에 보고를 하시면 되세요. 자, 오 번도 안전성 정보 보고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맞는 얘기죠. 네. 십사. 다음 중 안정성 시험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일 번. 시험에는 장기보존 시험, 가혹시험, 가속시험, 개봉 후 안정성 시험이 있다. 자, 맞는 얘기죠. 안정성 시험은 네 가지 시험이 있어요. 이 번. 제품의 유통조건을 고려하여 적절한 온도, 습도, 시험기간 및 측정기간을 설정하여 시험한다. 자, 맞는 내용입니다. 삼 번. 가혹시험 조건은 광선, 온도, 습도 세 가지 조건을 검체의 특성을 고려하여 결정한다. 자, 맞는 얘기죠. 사 번. 장기 보존 시험은 삼 로트 이상 선정해서 시험한다. 맞는 얘기인가요? 네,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정답은 오 번이네요. 어, 우리가 삼 로트 이상 선정해서 시험을 해야 되는 시험은요. 장기 보존 시험, 가속 시험, 개봉 후 안정성 시험은 삼 로트 이상 시험을 하셔야 돼요. 근데 개봉 후 안정성 시험은 이 로트 이상 선정하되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오 번이 잘못된 거죠. 네. 어, 시중에 유통할 제품과 동일한 처방으로 제형 및 포장 용기를 사용한다. 십오. 다음의 내용과 상관이 없는 성분을 고르세요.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성분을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함유하는 제품의 경우에는 해당 품목의 안정성 시험 자료를 최종 제품의 사용 기한이 만료되는 날부터 일 년간 보존할 것. 자, 영 점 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는 성분 중에 안정성 시험 자료를, 어, 제품의 사용기간이 만료되었더라도 만료되는 날부터 일 년간 더 보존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기 다섯 개 중에 일 년간 보존을 안 해도 되는 그런 성분이 끼어 있어요. 자, 보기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레티놀. 우리가 레티놀을 다른 말로 비타민 A라고도 합니다. 레티놀 및 그 유도체. 이 번 ascorbic acid, 비타민 C를 ascorbic acid라고 하죠. 삼 번 세라마이드. 우리 세라마이드는 그 장벽 강화 성분이죠. 네, 사 번 토코페롤, 비타민 E. 어, 오 번 과산화 화합물. 자, 정답 찾으셨나요? 네. 이 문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딱 결이 다른 아이가 딱 하나 있죠. 네, 세라마이드. 정답은 삼 번이고요. 레티놀, ascorbic acid, 토코페롤, 과산화화합물은요. 어, 성분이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함유가 되어 있을 때 안정성 시험 자료를 사용기간이 만료가 된 날부터 일 년간 더 보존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